제가 이제 덱을 이제 들어와 봤는데 아까랑 비교해서 일단 얘는 방덱 쓰면 안 돼, 진짜. 카운트 너무 오지게 맞아서. 요거 아니면은 제가 바, 바, 한번 바꿨죠. 요거 아니면 요거거든요 지금. 아니면 이건데, 근데 솔직히 이렇게 가려면, 이렇게 가면은 얘들이 좀 별 좀 높아야 되는데 그래야 안 뚫리거든요 이거. 이게 방덱도 별이 높아야 이게 방덱이 되지, 별 안 높으면은 조금 애매해서. 이렇게 하면 타마키 믿고, 타마키 믿고, 아니 타 큐, 큐오카 믿고, 요거 여기 물로 들어오고, 타마키가 이쪽 딱 물로 들어오고, 상대 마딜이면은, 아 근데 상대가 마딜은 문제, 문제가 내가 상대 마딜을 못 막는데, 이건 상대가 마딜로, 순수 마딜로 들어오면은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고, 어 이거 안나보다는 버티면 되잖아 나는. 이래서 타마키가 들어와야 되는데 타마키가 얘를 물어. 근데 하츠네가 타마키를 쳐. 이호도 써. 분란시켜. 푸딩 앞에서 도발하고 힐하고. 이것도 나빠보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, 아리사는 안 좋아요. 덱 상담 가능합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족을 덱을 짜드릴게요. 여기를 좀, 좀 머리 써볼게요. 일단 첫 번째를, 일단 탱커가 몇 명 들어가는지 보자. 네 명. 얘들이 페어로 들어간다 치고, 그럼 페어로, 얘들이 페어로 들어갈 때는 그냥 여기를 마디를 다 받고, 여기 페어로 들어갈 때 어, 막 여기 그냥 마디를 들어가고, 왜냐면 얘, 얘 둘이가 버텨주면서 이 마딜이랑 이호로 견제하고요. 두 번째를 노조미, 노조미 혼자 들어가는데, 준 들어가면은 준이 삼성이라서 준 들어가면 마코토 들어가야 되고 물딜러 들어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얘 혼자 못 버티니까 얘에다가 마오가 들어가야 되는데, 나머지 하나를 지타? 앞에서 밀어붙여야 되는데, 카오리는 좀 그런데 이성이라. <clears throat> 타마키는 뒷녀 때리니까 좀 그렇고. 근데 여기가 하츠네가 들어오면 개망이라서 이게 여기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, 근데 그러면 여기가 타나가 되게 안 나와버리는데. 이쪽 라인이 아, 아깝다. 니노이나 리노 있으면은 두쪽 하나 키우라는데 없어. 그나마 미스키 써먹으려면 얘 좀 써먹으려면 미미 써야 할 것 같은데. 여기 이렇게 들어간다 치면 한 파티가 버려져서 여기를 좀 이렇게 좀 단단하게 해야 할 것 같은데, 이쪽을, 이쪽 라인업들을. 아니, 왜냐면은 두 개를 단단하게 해놓으면은 이 두 개가 앞에서 막아줄 거 아니에요. 하나가 버려지는데 이거 완전 애매한데. 아, 나 머리카락 여기 차라리. 아, 근데 미츠키 들어가면 내박 같은데. 이게 나올라나? <coughs> 힐하고 속도 하고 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얘가 개인 힐에다가 그 유피 그 티피 쳐주잖아요. 개인 힐이 아마 여기 들어갈 거예요. 저기 없으면 개인 힐이 여기 들어가면 노조미가 좀 더 잘 버티고, 그 다음에 시오리가 얘 미츠키 이거 코코로 버프 받아서 지타랑 시오리가 좀 빨리 돌고 쿨이 공속업이 있으니까 이게 그나마 이게 나은 것 같은데. 어, 이렇게 타마킨 여기는 카츠네나 안나 저격 들어오는 거 얘가 얘로 막아주고, 그 다음에 아리사랑 이게 마코토가 얘가 이게 마공딜이 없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패터니까 반각 반각에 딜 미스면 안 떠지면 여기 밀고 나갈 수 있으니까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얘가 좀 버려지긴 한데 몇 그룹이지? 사 그룹? 야, 왜 못 올라와 이걸? 이거 왜 못 올라와요? 빡센가? 아, 찍었네. 참 상관없지. 아, 아니 슈라도요 씨. 이게 제일 나아 보였는데. 아, 여기를 어떡하냐? 어딜 버리지? 솔직히 말하면 두 번째를 버리는 게 나을 수 있는데, 내가 볼 때. 두 번째를 버리자. 여기를 버리는 패 주고, 첫 번째는 웬만하면 막아줄 거예요. 저기가 못 막을 수도 있는데, 근데 저기가 지금 제일 덱상 밸런스상 저기가 제일 세서 이렇게 가고, 여기를 버리는 패로 하자. 웬만하면 사람들이 첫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다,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어올 때 여기 아니면은 여기다 버리는 패를 들고 와요. 왜냐하면은 여기에 버리는 패를 들고 오면은, 왜 여기에 버리는 패를 들고 오면 무리한지 아세요? 만약에 일 파티를 갔는데 일 파티를 세게 안 갔어. 그럼 여기가 져버리잖아. 이 파티가 버리는 패잖아요. 그럼 게임 진단 말이야. 근데 일 파티에 버리는 패는 괜찮아요. 왜냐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일 파티 좀 세게 할 것 같아서.
삼 파티를 보내는 패가 나오니까 여기를 확실히 이겨주고, 여기가 이겨줘야 되는데 아마 방어 나올 거야. 이건 뭐 요렇게 시오리 쓰긴 싫은데 오케이, 이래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오케이. 그리고 요거는 덱은 여기까지 설명할게요. 한 덱이 안 나오는데 안 나온다 뭐. 오케이, 이분 상담 여기까지. 다른 분 화면 가려서 내 얼굴을 확 띄워주고. 프레나 대리는 좀 그런데 나중에 해드릴게요. 덱 삼 단 먼저 할게요. 야, 왜 아이디랑 비번 안, 보, 안 보내줘? 아니, 아이디랑 비번을 보내줘요, 님들아. 이번 거 프레나 방덱만 짜드리자. 점점점 보내고. 프레나 대리는 근데 프레나 대리 지금 해달라고? 하면 안 보이죠? 오케이. 아시는 분인데 내가 덱만 봐드릴게요.
空港を見るド S さんの冷ややかな視線。
뭐요? 깜짝이라고? 보내놔. 하, 일구로. 야, 이걸 등반해달라고 지금? 이분 잘 짜셨네. 일단은 한번 다 취소해보자. 되게 어떻게 나오는지. 탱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 더 있네. 탱커가. 나이스. 어, 탱커 하나 더 있어. 리마는 이성이라서 안 쓸게요. 너무, 너무, 이성은 너무 쓰레기라. 탱커가 다섯 명. 일단은 미쿠 조합이지. 여기가 마딜이 왜, 어, 있다. 아, 깜짝이야. 마딜 없는 줄. <laughs> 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 오케이. 여기 하나 나왔고. 굉장히 거슬립니다, 이거. 그 다음에가 패가 준 놓고 마코토 저글링 갑시다. 저글링. 여기에 마오 하나 넣어서 저글링을 가고, 그 다음 여기가 시즈루 이거 쓰면은 전열을 이제 못, 아, 전열 못 쓰는데. 아, 얘가 여기 못 들어가네. 여기 들어가야 되나? 아, 이 컨셉 잡고 하고 싶은데 들어가면 얘, 얘를 빼야 되는데, 얘. 잠깐만 덱 좀 보자. 여기를 만약에 내가 미치킬 들어가면 리노가 없네? 뭐야? 아니 얘를 키웠는데 리노, 리노니 없어. 못 쓰는데? 내가 옛날에 썼던 방덱이 있거든요. 옛날에. 저 옛날에 방덱 어떻게 썼냐면은 옛날 썼던 방덱이 이건데, 제가, 아 이거 아니요. 제가 옛날에 썼던 방덱 이거예요. 옛날에. 여기에 뭔 컨셉이냐면, 그러니까 나는 시즈루 말고 여기다 리마 넣었던 거 페코니 넣었거든요. 이게 이 방덱 컨셉이 뭐냐면은 여기 앞라인 힐하면서 버텨요. 여기도 힐이 들어가요. 힐 계속 들어가면서 시오리가 스택 쌓아서 계속 패는 거예요. 근데 여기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하천에 들어오면 노답이거든요. 하천에 얘 바로 여기 지역 들어갔어. 근데 그것만 아니면 여기가 진짜 괜찮아서 이렇게 할 거예요. 설마 하천에 하나 때문에 흐트릴 수는 없고, 여긴 이렇게 짜고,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얘, 아, 근데 이러면 시즈루가 탱이 아닌데 시오리가 나올라나? 여기 뭐 들어가지 그럼? 여기 그나마 들어가면 또 얘인데, 얘 아니면 얘. 그러면은 좀 탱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만약 얘를 쓴다고 한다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그러면은 앞에서 몸 대고 때리고, 요거 아니면 요거거든요. 아니면 마오. 여기는 이거 아니면 시올인데, 상대가 마딜 데리고 오면 thank you인데 이 조합이 상대가 물딜 데리고 오면 노답인데, 이게 다 시오리가 나온대. 푸딩 없으면 리마는 키우는 중이요. 그럼 이렇게 갈게요. 이게 나은 것 같아요. 여기 한번 방덱해서 짜고, 그 다음 여기 방각에서 이렇게 방덱 이거 그냥 얘 죽기 전에 앞으로 밀고 나가는 거, 이거 힐 하나 믿고, 그리고 여기는 뽀힐에 타마키 하나 섞여져 있는 거, 어, 뽀힐에 타마키 아니면 시오리도 되고.
둘 중 하나? 타마키를 근데 안 쓰는 게 좀 아깝긴 하다. 얘가 더 낫겠지? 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아레나 방덱이요? 아레나 방덱 내가 봐주지 않았나? <coughs> 아, 아레나 방덱 이렇게 넣으셨구나. 삼 그룹. 내가 생각해봤는데 솔직히 아레나 방덱은 요즘 이런 메타는 요즘 다 뚫려요. 와우, 마코토 오성 있잖아. 내가 아까 마코토한테 마코토 오성 못 봤나? 이렇게 하면 굉장히 빡치는데 지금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굉장히 빡친 줄 아세요? 하츠네가 들어와. 근데 하츠네가 얘를 팬단 말이야. 근데 얘가 지금 체력은 맷집 좀 돼요. 근데 노조미랑 마오 힐 받고 마오 하나 애묵 시켜주고 반각 걸고 평타 치고 타마키가 공중 견제가면 괜찮은데 이거. 근데 미쿠 조합은 못 써요. 지금 미쿠가 삼성이라서 저는 방대가 이러지 않았거든요. 어, 나는 저는 방대 이러지 않았어요. 여기 여기 모니카 들어가서. 근데 이거는 앞라인 너무 부실해가지고 여기가 이게 나아 보이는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서 모니카 아니면은 이거거든요. 모니카 아니면 이건데 모니카는 좀 공격력이고 뭘 가지? 안정감 얘인데 내가 볼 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이런 식으로 마코토랑 마코토 충분히 오성이라서 딜 나오실 거예요. 아, 맨 앞에 푸딩만 아니면은 딜 잘하실 거예요. 맨 앞에 푸딩만 아니면. 그리고 상대는 투탱 이상 들어오기 힘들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투탱 이상 힘들 거예요. 여기가 투탱 이상 못 들고 올 테고 웬만하면은 타마키 견제하는데 타마 하츠네 얘부터 치니까 이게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어 왜냐면 타마키 견제하는데 하츠네 얘를 때리잖아. 굉장히 빡시잖아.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케이. 크, 축하드려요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또 올라가실 것 같은데 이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막 맛집이 많냐 이거. 이런 거. 이거 왜 덱을 이렇게 짜놨어 이거. 이거 하츠네 들고 오면 어떡하려고 이거. <laughs> 하츠네 들고 오면 얘, 얘 바로 죽고 사망한데. 여기 푸딩에 하츠네 데리고 오면 뭐. 아, 근데 솔직히 내가 시간 없고 그런데 아, 삼 그룹이 이거 갓됩니다. 프레나 등반은 어렵냐고요?
아, 일 그룹이라고? 아, 나 일 그룹은 자신이 없는데. 내가 일 그룹 대리해준 게 야학년밖에 없거든요. 일 그룹 대리는. 아, 여기는 이백육십구잖아. 여기 이상 올라가라고? 여기 너무 미쳤는데 이거. 아, 여기는 애들 막 다 팔십 렙 이상이라서 다 존나 센 사람들이야 여기는. 하, 하필 일 그룹이야. 아, 일 그룹 개노답. 이거 보여요. 사만 오천이요. 일 그룹 이거. 지금 말고 다음에요? 다음에 어, 다음에 해드릴게요. 어차피 이제 다 팔십오 렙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다 팔십오 렙 찍으면. 그럼 그때 되면 이제 괜찮을 것 같네요.